비타민C 영양제 아닌 레몬즙으로 먹어야 하는 이유. 안녕하세요. 오늘은 비타민C를 영양제가 아닌 레몬즙으로 먹어야 하는 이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1. 자연 그대로의 영양소. 비타민C 영양제는 단일 성분으로 만들어집니다. 하지만 레몬즙에는 비타민C 외에도 다양한 영양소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레몬에는 플라보노이드, 식이섬유, 칼슘, 칼륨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런 성분들은 비타민C의 흡수와 기능을 도와주며 몸 전체의 건강을 증진시킵니다. 2. 항산화 작용 강화. 레몬즙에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항산화 성분들은 자유 라디칼을 제거하여 세포 손상을 막아줍니다. 비타민C 영양제도 항산화 작용을 하지만 레몬즙의 항산화 성분은 더 다양하고 강력합니다. 따라서 레몬즙을 섭취하면 더 효과적으로 몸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3. 천연 방부제 역할. 레몬즙은 천연 방부제 역할을 합니다. 이는 레몬즙이 음식의 부패를 늦추고 세균 번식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C 영양제는 이런 효과를 제공하지 못합니다. 레몬즙을 음료나 음식에 첨가하면 자연스럽게 방부제 역할을 합니다. 4. 소화 촉진 효과. 레몬즙은 소화를 돕는 역할을 합니다. 따뜻한 물에 레몬즙을 섞어 마시면 소화기 건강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이는 위산 분비를 촉진하고 소화 효소의 활동을 증가시켜줍니다. 반면 비타민C 영양제는 소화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따라서 소화를 돕기 위해서는 레몬즙이 더 유용합니다. 5. 면역력 강화. 레몬즙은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비타민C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면역세포의 기능을 향상시킵니다. 또한 레몬즙에 포함된 다른 영양소들도 면역체계를 강화하는 데 기여합니다. 반면 비타민C 영양제는 단일 성분이기 때문에 면역력 강화 효과가 제한적입니다. 6. 피부 건강 개선. 레몬즙은 피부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비타민C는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여 피부 탄력을 유지시킵니다. 또한 레몬즙에 포함된 항산화 성분은 피부를 보호하고 노화를 늦추는 데 기여합니다. 비타민C 영양제도 피부에 도움을 줄 수 있지만 레몬즙의 종합적인 효과가 더 뛰어납니다. 7. 체중 관리에 도움. 레몬즙은 체중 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 레몬즙을 물에 타서 마시면 포만감을 증가시켜 과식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레몬즙은 대사 활동을 촉진하여 칼로리 소모를 증가시킵니다. 비타민C 영양제는 체중 관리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지 않기 때문에 레몬즙이 더 효과적입니다. 8. 알칼리성 효과. 레몬즙은 몸을 알칼리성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비록 레몬 자체는 산성이지만 몸에 흡수되면 알칼리성 효과를 나타냅니다. 이는 체내 pH 균형을 맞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비타민C 영양제는 이런 효과를 제공하지 못합니다. 9. 심리적 만족감. 레몬즙을 직접 섭취하면 심리적 만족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신선한 레몬의 향과 맛은 기분을 좋게 만들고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C 영양제를 섭취할 때는 이런 심리적 만족감을 느끼기 어렵습니다. 10. 비용 절감. 레몬즙은 비용 면에서도 더 경제적입니다. 신선한 레몬을 구입하여 즙을 내면 비타민C 영양제보다 저렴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레몬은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어 더 경제적입니다. 이처럼 레몬즙은 비타민C 영양제보다 다양한 이점을 제공합니다. 자연 그대로의 영양소를 섭취하고 항산화 작용을 강화하며 소화를 촉진하고 면역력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피부 건강을 개선하고 체중 관리를 돕고 알칼리성 효과를 제공하며 심리적 만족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비용 면에서도 더 경제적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려요.